추리와 비하인드 조작 추리 대결 춘하추동. 나는 미니트럭 운전수다. 짐칸에 듬직한 노동나무 장롱 한 채가 박줄에 묶였다. 산중정 땡중이 억지로 팔아넘겼다. 악당이 광고 뭐든지 매입합니다를 증거로 들이밀며 밀어붙이는 거대한 쓰레기를 7만 원에 샀다. 내가 돌았다. 나는 밴드리에 중고상점 오픈. 가군과 떠밀로 동업 동거한 지 2년, 적자행진 2년. 난 5만 원에 샀다고 했다. 너무 창피해서 동업자에게 밝힐 수 없어. 2만 원은 내 호주머니에서 나갔다. 나의 신묘한 수리 능력 발휘하자. 어린 소년이 들어왔다. 손수건을 흘려서 찾으러 왔다고. 수상하지? 제멋대로 수색하다가 나갔다. 가군이 미행한다. 이틀 전 토요일 아침 셔터문 열림. 창고 구석에서 불탄 신문지 발견. 청동상 받침대가 불에 시커멓게 타버림. 2주일 전 가군 마스크 쓴 청년 남자에게서 6만 원에 매입했다. 가짜 주소, 가짜 번호, 신원 확인 불가. 금단의 과실들을 쓰레기장에서 몰래 가져온 것 때문에 경찰에 신고할 수 없다. 청동상은 날개를 편 모양, 날개 끝에서 끝까지 50cm 제법 크다. 정체는 모르나 눈이 동그래서 귀엽. 새의 배 한가운데 배꼽마냥 패어서 구멍이 보인다. 일주일 전 중간 지점에 전화문의 예약 왔다. 뚜렷한 때의 중년남 들어온다. 어린애가 좀 장난쳐서 흠이 생겼다 하니 남자가 흥분하며 열쇠구멍이 이렇게요? 얼마요? 난 주판을 튕겼다. 15만요. 순순히 돈 치르고 남자는 청동상 상자를 짊어지고 나갔다. 나는 미행했다. 따라가 보니 오래된 구옥 옆에 청동기 공장이 있다. 부부 직원이 회사 자랑한다. 전용 열쇠로만 열리는 특별 청동상을 제작한다. 지금 여사장이 고인이 된 장남은 예술가적 공장 장인이었다. 유작품 중 새 일명 오작교가 있었는데 일주일 전 도둑 맞았다. 차남은 현 공장장이다. 장남의 미망인과 아들 신, 여사장의 고압적 자세를 보니 미련에 빠진 년, 칠칠 흘리고 다니는 년, 너한테 돈 한 푼도 못 줘 등등 애처로운 미망인이다. 미망인은 치마에 달린 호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보여주니 어린 아들은 안심한다. 아들이 대신 범행 현장에서 흘린 손수건을 찾으러 왔나. 미망인이 방화동기는 재산 아니면 애정. 공장 폐기물 더미에서 새를 발견했다. 배에 구멍이 났다. 다음날 가해 추리. 유언장 열이 핵심이다. 나에게 새의 구멍을 확인하라 한다. 나는 구멍 속을 뒤져 타버린 종이봉투를 가져옴. 재산 등등 적어진 타버린 종이 조각.
유언장이다. 저 사장은 회사와 전 재산을 차남에게 준다는 유언장을 작성하였다. 차남은 유언장을 새 청동상 배에 숨겼다. 차남은 도둑맞은 새를 찾으러 전화문의하고 미망인이 엿들었다. 열쇠가 없어 열 수 없다. 미망인이 가게 창고에 와서 불을 질렀다. 가는 나의 간밤의 노력을 헛되이 하지 않는다. 나는 차남을 만나서 그을린 폴라로이드 사진을 슬쩍 보여줬다. 민감이다. 내 임은. 미망인이 되찾으려 하고 차남이 없애려고 한 그 물건은 과연 무엇인가. 차남이 몰래 찍은 미망인이 민망한 모습의 사진, 그걸로 협박을 했을 수도 있다. 차남은 자신이 산 새를 부셔 물건을 찾았다. 불에 거슬린 거 쓸모없어 자기 방에 버렸다. 왜 내가 갖고 있나? 내가 만들었거든. 공장 직원이 찍어준 사진을 내가 불에 살짝 그을린 거지. 차남이 거는 그 방에 있지. 나는 재빨리 피했다. 그녀는 내 창고에 불을 지피지 않았다. 그런 척만 했다. 대신 청동상을 바꿔치기 하였다. 그날 밤 받침대가 그슬린 청동상과 타버린 신문 뭉치, 탄 성냥개비를 남기고 거기에 있던 새를 가져갔다. 고인 남편의 작품 오작교는 하나 더 있었다. 7월 칠석날 견우와 직녀가 새의 날개 다리에서 만나지 않는가. 불을 지피면 쉽지만 가게에 불이 날까봐 도저히 못했다. 불에 그을린 사진 하나 넣고 배를 지진 새를 거기 놓았다. 결국 차남이 가져간 건 새 안에 있었던 것은 미망인이 가짜로 만든 것이다. 원본은 어디에? 미망인에게. 난 그녀의 아들을 만났다. 아들은 엄마가 할머니 학대에 가출할까봐 걱정이다. 난 봉투를 엄마에게 전달해달라고 했다. 그 봉투엔 새의 열쇠가 들어있다. 공장장님이 저희 가게에서 떨어뜨린 물건을 반환합니다. 여름이 왔다. 그 땡징이 전화왔다. 달가버진 서계를 6만 원에 샀. 무자비한 얼굴 또 사고 치는 나. 숙명처럼 나는 서계의 가치를 올려야 한다. 산중의 전통 목공소에서 문의 전화왔다. 직원 숙소에 필요한 모든 물건을 일괄 배송 요구하였다. 대박 조짐이다. 목공소 직원들 바쁘게 일하네. 난 거대한 통나무가 신경 쓰인다. 단면엔 나이테가 수염 같다. 신선한 할배가 드러누워 있는 듯하다. 할배 등 한복판에 무참한 흉터가 있다. 여러 번 내리침. 부조화가 불안감을 일으킨다. 가군. 여긴 나무 향기로 가득하고 재의 잔향이 넘쳐난다. 목공소의 내력을 보자. 늙은 직원, 행수보다 더 먼저 선대의 제자로 일려왔다. 사양.
이해한 지 2년이다. 아무렇게나 질끈 묶은 머리. 디자인에 감각이 있어서 먼저 행수집에 살면서 소질과 끈기를 확인한다. 사양이 정식으로 받아들여져 새 직원방을 사용할 것이다. 우군, 원래 자개를 공부한 자다. 사양 오기 전 반년 전 직원 행수 겸 사장은 제자 선택에 매우 까다롭다. 사양이 편백나무와 화백나무를 구분하지 못하고 반은 편백, 반은 화백으로 괴상한 문간을 만들었다. 행수 부인의 수다풀기 구분법. 실제 잎을 가져와서 뒷면을 보여준다. 하얀 모양의 편백은 화백나무는 X. 고사찰의 오래된 느티나무가 벌레 먹고 허물어졌다. 절에 쓸 물건으로 만들기로 결정하여 목공소가 결정되었다. 절단되어 아래 저목장에서 1년 건조됐다. 이제 가공하려 하는데 망측한 사건이 발생하네. 누가 도끼로 찍어버린 듯하다. 통나무, 너도 이렇게 된다. 협박글씨가 새겨져 있다. 원한 품은 자는 과연 누구인가? 가마와 입금은 두 개를 만들 예정이었는데 입구문에는 길쭉한 통나무가 필요해서 중간에 도끼 자국이 많이 나버렸으니 자동으로 입금은 탈락, 가마로 결정되었다. 가마에 자개가 수놓일 것이다. 우군이 활약이 기대된다. 사양의 숙소에 그녀의 대충대충 지시에 따라 가재도구를 놓았다. 드디어 자신의 방이 생겼는데 환호성은 없다. 목공예의 생활에 그다지 연연하지 않는 듯 추월한 듯하다. 회사에서 지불했다. 내 가게에 이제껏 최고의 현금이 들어왔다. 환호성. 사양의 아버지 전화온다. 그는 부동산 회사 사장님이다. 사양이 조심조심하며 상황을 말한다. 아니나 다를까 검은 차 타고 직접 왕림하여 이 무서운 곳에서 귀한 외동딸을 데려간다. 사양은 어쩔 수 없다는 듯 포기하며 짐을 싸러 간다. 나와 가군도 한번 따라가 본다. 내가 사양의 가방을 조금 벌려서 이게 뭐지? 하얗고 동그랗고 봉긋한 빵을 꺼내 보여준다. 가군, 내가 확인했으니 됐어. 다시 넣어놔. 거목장 범행장소에 가자. 가는 길에서 얇은 조각을 발견. 끝이 깃털처럼 갈라진 패랭이 꽃 모양이다. 가군은 엄숙하게 선언한다. 이건 우군이 야심찬 계획하에 실행된 사건이야. 꽃자개를 이전부터 미리 만들어 놓았어. 사건 전에는 경우를 알 수 없었는데 사건이 터져서 가마로 결정된 거야. 우군이 사건을 터지도록 한 거지. 우군은 본인이 출세를 위해 다른 유명한 제자를 쫓아냈어. 너도 이렇게 될 거다.
새긴 메시지로 사양의 아버지 엄격함과 보호 본능을 이용한 거지. 우군은 사양이 남자임을 꿰뚫었어. 편백반 화백반 섞인 몸값을 두고 꼭 너 같다 했지. XY 염색체 남자야. 넌 남자라고 공격한 거야. 사양의 남자로 제자 지원을 했다면 문전박대를 당했겠지. 사양은 궁리를 했어. 자신의 몸집이 작고 여성스럽다는 것을 이용 비장의 결단을 내렸지. 행수 부인이 같이 목욕하자는 것도 한사코 부인할 수밖에. 우군과 사양의 게임, 나는 관객이다. 게임은 끝났어. 나는 지난밤 비밀 작업했다. 부엌에서 접시 2개 가져오고 목공본드로 발포 완충제를 붙였다. 내가 만들어 놓은 증거 1. 통나무에 도끼질을 한 건 우군이 아니라 사양이다. 사양은 동경해온 목공일 대패질, 톱질 실지해보니 힘들었다. 집에 돌아가고 싶다. 일은 힘들다. 막바지에 이르자 은혜를 원수로 갚는 자는 자충수를 두었다. 우군은 사양의 어정쩡한 기분을 이해하고 잘 헤쳐나가도록 야단과 충고를 해준 거다. 패랭이 꽃말은 순애다. 올곧은 사랑을 보여주며 자신의 길을 사랑으로 선택하여 최선을 다해 아름다움을 창조해주기를 바랬을 거다. 꾸불꾸불함이 강의 본질이듯이 인생의 굴곡이 삶의 내용이다. 구부러진 개념으로 납작한 자개를 선물했다. 내가 만든 증거 2. 멀리서 듣는 매미소리는 듣기 좋게 귀를 만진다. 지금이 아니라도 언젠가는 아쉬워 꺼내어서 스스로 변화를 선택할 수도 있다. 가을비. 땡중이 불렀다. 땡초중이 무아를 위해 추억이 깃든 기타를 3개 매입했다. 흥정 끝에 개당 6만. 그때 내가 첫 번째를 했던 날도 비가 내렸다. 비건이 터졌다. 박물건들을 싹 처분해 주세요. 고급 주택지로 향했다. 주소를 확인했다. 문패는 없네. 2층 고급진 고양이가 등장. 잽싸게 퇴장한다. 무표정한 어린 딸도 있다. 고급 원목 가구가 가득 찬 서재. 원주인은 죽었을까? 어디로 가버렸을까? 운반이 너무 힘들다. 헉헉. 화장실이 좀 급해진 나는 다시 들어갔다. 수많은 수조들, 형형색색 물고기들. 그중 마루는 남미산 메기로 70cm이다. 불쾌한 듯 뚱뚱이 헤엄친다. 딸이 사라졌다. 가게로 돌아와서 짐을 덮은 방수포를 여니 아, 등 아파 죽겠다는 꼬마가 부시시 잠 깨어 일어난다. 아빠가 쓰던 물건하고 함께하고 싶었나. 아빠는 지쳐서 나갔다. 남겨진 엄마는 딴 사람이 되어 공부에 매진하고 딸을 이상적 애완동물로 만들기 위해 강한 조련사가 되었다.
아무튼 유괴범은 될 수 없다. 돌려보냈다. 다음날 경찰이 왔다. 그 집에 도둑이 들었다. 딸이 창문으로 침입하고 고양이를 데리고 현관문을 열고 도주했다. 밤사이 지진으로 벽시계가 떨어져 딸이 오른쪽 어깨를 다쳤다. 엄마는 딸이 자작극이라고 의심한다. 나는 거짓말쟁이니까 무표정하다. 나의 무표정이 기억과 오버랩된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뼈를 수습한 거울에서 본 나의 무표정 말이다. 갑자기 돌진하는 가군. 내가 해결했어. 사건 1. 구급대원 출동. 2. 잠들다. 3. 도둑이 오다. 4. 구급대원 나갈 때 마른 여자가 뛰어나간다. 마른 편집 이중턱 남자의 증언이다. 가군의 힌트. 지진, 홧김에 먹은 음식, 선물, 소통이 잘 안되는 2인조 도둑. 여자 도둑은 지진에 놀라서 그 물건이 휙 수조 속으로 들어갔다. 마리 똥에서 반지가 발견되었다. Red tail cat이 삼켜버렸다고. 남친 도둑은 다시 와서 cat을 잡아갔다. 야옹이 똥을 뒤집고 주물러도 안돼서 도로 풀어주었다. 어처구니 없는 착각으로 가득한 세상이다. 반지는 딸이 초1 때 선물로 부모에게 각각 선물한 장난감이었다. 나는 어육 소세지, 젤라틴, 구운 김 한 장, 똥을 만들었다. 맞은편 집은 빈집이었다. 그 남자는 빈집에 있었다. 야옹이는 집안사람 아니면 도망친다. 야옹이가 남자에게 달라붙어서 데리고 나온 것이다. 어린 딸이 걱정되어 들어온 것인데 그 장난감 반지도 찾아가다. 그 반지는 지금 내게 있다. 회사는 파산 직전이었다. 예금과 주식은 위자료로 아내에게 양도하고 빚 갚고 때묻은 스웨터와 가방 하나 거지되어 돌아다닌다. 절대 말하지 마. 절대 반지의 비밀이다. 엄마가 딸의 품은 오해는 풀릴까? 남편에 대한 오해는 사라지지 않는 한 서로를 묶어주는 튼튼한 리본 그릴 수 있다. 나는 부엌에서 가짜똥을 만들고 그 반지를 넣었다. 그 딸이 전자기타를 원한다. 이렇게 된 이상 땡중이 것을 완벽하게 고쳐주리라. 그녀를 실망시킬 수 없다. 마루는 커다란 메기이고 별명이 있습니다. Red tail cat이죠. 4절. 그 오디오 세트는 땡중에게 20만원에 팔았다. 내 장사 수완이 일취월장하는가. 땡중이 귤 따서 먹으라고 한다. 신세진 보답인가. 그녀도 절에 따라간다. 그 땡중이 기타를 가르칠 실력이 있나. 호기심이 발동한다. 쓰레기장에서 주워온 듯한 의심도 든다. 절에 도착. 볼 분능 동자승을 부른다. 내 외동아들이네. 주지에게 아들이 있고 결혼했다니. 절 뒤편 귤밭은 절이 생기기 전부터 원래 있던 밭이었다. 귤나무 가지 흔들며 이거 따먹어. 오버액션인가? 전지가위와 귤바구니 3개. 대바구니가 낡아도 쓸모가 많다. 나도 하나 탐나긴 탐난다. 땡중 여봐라 하면 예의 동자승 대령이요. 부자지간은 아닌 듯한 확실한 사제지간이다. 우린 연락에 먹고 돌아다니며 열심히 귤바구니를 채웠다. 돌연 땡중이 출현했다. 내가 말했잖아. 내가 흔들었던 이 나무에 열린 귤이라고 말이야. 다른 나무에게 일을 저질렀으니 요금 청구한다. 20만원 땅땅. 돈도로 가져가려는 악마의 소환술에 된통 또 걸렸다. 내가 왜 이승에 뭣하러 왔던가. 눈이 펑펑 온다. 임시 피난처 땡중의 거실로 들어갔다. 사진 속 우람한 럭비 선수와 예쁜 여자, 그 땡중인가. 그 옆에 결혼기념 도자기는 저금통이다. 미래의 아기를 위한 것이었다. 그녀는 20년 전 병으로 가셨다. 그럼 너 동자승은 뭐지? 양자지. 피나는 기타 연습 끝에 그녀의 손가락은 아프다. 눈발이 좀 약해졌다. 문을 옆으로 밀자 석양빛에 빛나는 눈송이들. 설경. 현실 눈길 운전 위험하다. 절에서 하룻밤 묵는 것을 허락했다. 나는 주판을 튕겼다. 이불 사용료, 저녁 식사비, 서비스 요금 등등 청구비 상승. 수상하다. 그녀는 중, 동자승은 중, 둘이 함께 눈사람을 만들었다. 딱딱한 눈의 눈사람. 동자승은 훌륭한 승려가 되어 길러주신 은혜를 갚고 싶다. 그녀도 덩달아 심각하다. 가지각색의 삶이다. 땡초중이 요리한 저녁은 맛있었다. 새벽녘 땡초중이 꿈에서 내 목을 눌러 잠이 깼다. 고요 속 그 목소리. 아무 일 없나? 절에 도둑이 들었다. 마당에 도자기 저금통 파편이 흩어져 있다. 돈 대신에 든 옛 연애 편지는 내팽겨졌다가 고이 다시 땡초중이 가슴에 안착했다. 원래부터 텅 빈 세전함이 자물쇠도 망가졌다. 이번에 정말 진짜 도둑이 든 거다. 가군의 흥분, 촉발동. 도둑이 아니야. 도둑소동이 아니야. 동자승을 불러줘. 힌트 주랴. 귤바구니 어휘력 주지의 목소리. 동자승, 그 저금통을 깨뜨린 죄를 아느뇨. 동자승은 귤바구니를 자기를 가리킨다고 생각했다. 사전에 귤바구니는 벌어진 아이를 상징한다. 겉보기는 시원찮아도 써먹기 좋다니 서러웠다. 서러움은 질투로, 질투의 창끝은 저금통을 향했다. 사랑받은 저금통. 질투로 저금통을 내던졌다. 나머지는 도둑이 짓으로 위장했다. 비유가 아닌 진짜 귤바구니 이야기였어. 둘은 함께 온 가족이야. 가군이 묵직한 진상은 내 추측 범위 밖이다. 동자승의 두 손 가슴에 모아 제가 질투해 멀어 그랬습니다. 가군, 이번 일은 도둑이 했다고 놔두자. 이렇게 가군이 추리가 들어맞다니 이상하다. 이상해. 땡중의 인간성이 바뀌었나? 해탈했나? 언제든지 공짜밥을 준다고 오라네. 공짜 귤도 가져가라고 하네.
부엌 오픈, 귤밭 오픈, 마음도 오픈인가? 무슨 꿍꿍이 뒷벼락 치려는지 정녕 부처가 환생하여 쫄쫄 굶는 청년 사업 노동자의 고민에 동참하시려는지. 그녀가 눈 속에서 귤 하나 꺼낸다. 냉동귤은 안 되네. 밤에 그녀가 밖으로 나가는 걸 보았나? 경악하는 동자승, 눈이 크다. 혹시 동자승은 그녀가 돈이 궁해서 저금통을 부셨다고 생각했나? 그녀 대신 죄를 뒤집어 썼나? 역시 가구니 어설픈 추리가 어떻게 맞을 수가 있겠어. 귤바구니가 넘어져 귤들이 떼구르 본당 마루 밑에도 떼구르르. 귤을 쫓아 엎드려 보았다. 거미줄이 걷혀있고 인간 형체가 있다. 진짜 도둑이다. 와당탕탕탕탕 추격전. 땡중이 엄청난 내공주임 눈 럭비공 발사에 도둑은 한방에 공중에 붕 뜨고 떨어졌다. 뿌리가 없어도 원가지에 접붙인 손님처럼 얹혀진 새 가지는 원뿌리의 도움으로 영양을 받으며 튼실히 자라서 새 열매를 맺는다. 사랑의 물줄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어느 게 뿌리요 어느 게 줄기요 구분 없이 한 나무 전 생명체로 뻗어나간다.